안녕하세요. 해외 선물의 정석입니다. 오늘은 메타트레이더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불필요한 이야기 없이 꼭 알아야 될 핵심만을 짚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요즘 보면 국내 주식뿐만 아니라 미국 주식, 해외 선물까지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투자자들이 늘어나는 만큼 불법 대여업체나 대여 계좌로 인한 피해 사례도 같이 늘어나고 있어요. 실제로 저한테 출금이 안 된다, 내가 사용하는 곳이 있었는데 갑자기 로그인이 안 된다, 또는 리딩을 따라갔는데 갑자기 연락이 끊겨버렸다, 이런 상담들이 거의 매일매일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대여업체에 피해를 당한 경우에는 원금을 되찾는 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해외 선물은 어디서 하느냐보다 처음부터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훨씬 중요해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해외 선물을 알아보시던 분들이나 아니면 이미 한 번쯤 피해를 겪으신 분들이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게 바로 해외 선물 거래 플랫폼, 이 메타트레이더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메타트레이더라는 곳이 믿을 수 있는 곳인지. 이 해외 증권사를 통해서 메타트레이더로 거래를 하게 되면 나스닥을 기준으로 한 계약의 증거금 백사십만 원, 최소 단위인 영 점 영일 계약 기준으로 거래를 할 때는 약 만 사천 원에 실전 거래가 가능합니다. 즉 큰 금액이 아니어도 해외 선물 시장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입문자분들이 특히 많이 선택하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빠지지 않는 질문이 메타트레이더 포와 파이브는 뭐가 다른가요? 아주 간단하게 정리하면 메타트레이더가 상위 버전입니다. 엠티 포는 삼십이 비트를 기반으로 윈도우 엑스피나 윈도우 세븐 시절에 많이 쓰던 플랫폼이고요. 엠티 파이브는 육십사 비트 기반으로 이천십 년대 이후 환경에 맞게 업그레이드된 보다 현대적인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기능이나 속도, 안정성 면에서 엠티 파이브가 훨씬 더 발전되어 있고 실제로 라이센스 비용도 엠티 포보다 엠티 파이브가 훨씬 비쌉니다. 자, 이 메타트레이더를 만든 회사는 메타쿼츠 소프트웨어라는 개발사입니다. 이 회사는 직접 거래를 중개하는 곳이 아니라 전 세계 브로커들에게 메타트레이더라는 플랫폼을 제공을 하고 그에 따른 사용료를 받는 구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메타트레이더가 처음 등장한 게 이천 년대 초반이라는 점을 생각을 해보면 지금 우리가 쓰는 대부분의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의 기본 구조가 여기서 출발을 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점유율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는 여러분들 핸드폰에 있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만 들어가셔도 이 다운로드 횟수가 천팔백만 회가 넘습니다. 비교를 해보자면 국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키움증권의 영웅문이 약 칠백만 다운로드 수준이라는 걸 감안을 했을 때 이 메타트레이더 사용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메타트레이더가 좀 낯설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이건 사실 우리나라에서만 상대적으로 덜 알려져 있을 뿐이지 해외에서는 굉장히 보편적인 거래 플랫폼이에요. 유튜브에 검색만 해보셔도 메타트레이더를 활용한 매매 전략 영상들이 조회수가 수십만, 많게는 백만 회 이상 나오는 걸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과거에 이천육 년도에서 이천십 년 사이에 국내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가 미약하던 시절에는 삼성선물과 교보증권이 에프엑스 마진 서비스를 이 메타트레이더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런칭한 이력이 있습니다. 즉 전혀 검증되지 않은 플랫폼이거나 정체가 불분명한 시스템은 아니라는 거죠. 당시 자료를 찾아보면 네이버에 검색만 해보셔도 삼성선물이랑 교보증권에서 제공했던 메타트레이더 사용 설명서나 매뉴얼이 지금까지도 남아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봤을 때 공신력이나 신뢰도 면에서는 충분히 검증이 된 플랫폼이라고 보셔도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그럼 여기서 이 메타트레이더를 쓰려면 어떤 해외 증권사를 선택해야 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메타트레이더는 결국 플랫폼, 즉 백화점과 같은 개념이고, 진짜 중요한 건 그 안에 입점이 되어 있는 해외 증권사가 어디냐입니다. 공신력이 없거나 사건 사고가 잦은 곳은 당연히 피하셔야겠죠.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문제가 없는 곳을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안내드리는 곳이 해외증권사 이지스퀘어입니다. 이지스퀘어는 국내에서 오랜 기간 동안 운영이 되면서 큰 사건 사고 없이 유지가 되어 왔고, 회사에 직접 방문해서 대면 상담도 가능한 곳이다 보니까 해외 선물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또는 국내 증권사의 증거금이 부담스럽거나 대여업체에서 피해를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해외증권사 이지스퀘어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지스퀘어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자세한 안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한국금융투자협회에 정식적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인원이 직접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나는 셀프로 직접 계좌 개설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외선물의 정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